주방, 인테리어, 장사 주인장입니다. 올해로 식당 컨설팅을 진행한 지 십오 년 차가 됐는데요. 크게 네 가지로 제가 진행하는 식당 컨설팅을 분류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쓰리디 인테리어 설계. 두 번째, 주방용품 및 기기 납품. 세 번째, 식당 매출 개선. 네 번째, 메뉴 기획 및 레시피 제공. 식당 창업부터 운영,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는 올인원 창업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렸었던 컨텐츠 중에서 참고할 만한 식당을 소개해드리면 백평 소고기집, 네, 용인 파미가든인데요. 제가 컨설팅했던 내용은 쓰리디 인테리어 설계, 인테리어 디자인, 메뉴 컨설팅과 레시피 제공, 실전 연습 및 전문가 코칭 제공, 손익분기점 계산, 매출 성장 솔루션, 주방기기, 주방용품 납품 등을 진행했었고요. 해외 프랜차이즈 컨설팅도 진행했는데요. 쓰리디 인테리어 설계, 인테리어 디자인, 주방기기 수출 및 맞춤 제작, 자동화기기 배치, 메뉴 로컬화를 위한 모든 레시피 제공, 주방 체크리스트 정리, 직원 교육에 필요한 시스템 구축, 프랜차이즈 디벨롭 등 올인원 창업 컨설팅으로 식당과 관련된 모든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식당 컨설팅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체크리스트를 확인해 보면 더욱 빠른 상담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 창업 전인가요? 창업 중인가요? 두 번째, 어떤 업종으로 창업하려고 하나요? 세 번째, 네 가지 대표 컨설팅 중 어떤 게 필요하신가요? 네 번째, 유튜브 촬영이 가능하신가요? 다섯 번째, 현재 활용 가능한 예산은 얼마인가요? 이 내용을 미리 확인하시면 더욱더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주방, 인테리어, 장사! 네, 주인장은요, 주, 주방, 효율적인 주방 설계를 통해 최적의 동선을 만들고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원활한 운영을 돕습니다. 인, 인테리어. 신축 건물일 경우에는 불필요한 공정을 최소화시켜 비용을 절감하고 운영 중인 매장을 인수했을 경우 기존 시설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효과적인 변화가 가능한 핵심 인테리어 포인트를 찾아드립니다.
장! 장사! 각 업종에 맞는 맞춤형 레시피를 제공하며 식당 운영 및 관리 교육과 체계적인 시스템 구축을 통해 손님이 찾고 싶은 매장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식당 창업을 고민하는 분들이 왜 가장 먼저 프랜차이즈를 떠올릴까요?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통해 안정적인 운영과 수익을 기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초기 투자 비용이 상당히 높고 개인 매장만의 개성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저 주인장은요, 개인 매장을 체계적으로 시스템화하여 안정적인 수익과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그럴싸하고 맞는 말, 정답을 알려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장님 식당의 현실과 상황에 맞춰 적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속 가능한 운영과 만족할 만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식당은 생존입니다. 그럴싸한 약속보다 작은 한 걸음씩 함께 나아가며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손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식당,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인장이었습니다.